재미삼아와 외인구단의 맞대결 펼쳐지고 있는 양주 장흥야구장, 오늘 시간 제한이 없어서 아주 경기 여유있게 진행되고 있고요. 자, 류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유담 선수 드디어 타석에 들어서는데 저희가 아까 인터뷰 도중에 유담 선수가 좀 살이 빠지지 않았나 얘기를 했는데 안 빠지셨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어, 그냥 그 상태인 걸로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류담 선수 지금 어, 타석에서 먼 발치에서 바라보면 이대호 최준석급의 그런 몸이고요.
예.
네.
그 뭐 방송에서 이제 그 어려운 정글에 가서 생활할 때도 굉장히 벌레나 이런 걸 많이 잡아먹었나 봐요. 단백질 보충을 많이 하셨네요.
네. <laughs> 자, 지금 타석에 서 있는 것만도 <laughs> 주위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유민상 선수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들어갑니다! 공 세 개 지켜보고 물러나네요.
아, 예. 인사를 하네요.
다시 인사하고 물러납니다.
예, 역시 유민상 선수는 그냥 야구를 즐기는 것보다는 입을 즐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류담 선수죠.
유담 선수죠. 예.
자, 공 세 개. 스트라이크 좀 한가운데인데 울줄 몰랐어요. 네, 류담 선수. 어, 지금 타석에서 이제 어, 먹으러 야구장에 온 것으로 인증을 또 하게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타석에는 <laughs> 김동현 선수와 이 김동현 선수의 얼굴은 점수차 많이 앞서고 있어도 풀어지지가 않네요.
예, 그렇습니다. 우승해야 살짝 웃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어, 김동현 선수를 과연 누가 웃게 만들 수 있을지.
사극에서 이런 어, 장수 그런 역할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네. 어, 북방민족 어, 장군 뭐 이런 캐릭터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자, 류담 선수 쑥스럽죠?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아니,
제 배가 너무 나와서 그런 거야. 아,
제가 봤을 때는요, 아까 안재호 단장이 땅을 주지 말았어야 됐어요.
생각은 안 하죠. 아, 아프니까. 찌찌게끔 그냥. 아, 그랬으면 살았을 텐데. 아, 진짜 맞을 걸.
네.
아, 이거 준비하는데 한참 걸렸는데.
류담 선수. 진짜 한참 준비하고 장갑도 아직 못 벗었거든요. 타석에서는 일 분, 준비하는데 십 분. <laughs> 네.
그렇죠.
어, 그래도 류담 선수가 또 마지막에 들어와서 웃음을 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게 바로 또 연예인 야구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음. 풀카운트. 사실 지금 어, 재미삼아가 말공격을 펼치고 있어서 다음 칠 회 초에 점수를 외인구단이 내질 못하면 경기는 그대로 종료되고요.
그렇죠.
네. 어, 잡았어요!
아, 역시.
길은호 선수가 아웃카운트를 직접 해결합니다.
역시 반응이 빠르네요.
투아웃.
지금 웬만한 선수도요, 지금 땅볼을 글러브 갖다 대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야, 길은호 선수 반응이 굉장히 빠르네요.
네. 그렇습니다. 순간적인 아주 동작을 보여줬습니다. 투아웃입니다.
오필도.
길윤호 선수가 어, 사실 턱돌이 이 마스크를 쓰면서 실질적으로 얼굴을 모르는 팬들이 많잖아요.
네.
자, 이번 대회를 통해서 야구도 잘하고 어, 길윤호 선수의 얼굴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 대회 같아요.
음. 어퍼컷 세리머니도 좋고.
아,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홈런 친 다음에 그 세레머니만 조금만 줄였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이지 플라이도 세레머니하고 도대체 뭐 이러다가 양치기 소년 되겠어요. <laughs>
<laughs> 프로 선수였다면 어, 미국 엠엘비 홈페이지까지 아마 사진이 올라갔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몸에 맞는 볼로 많이 나갔을 거예요. <laughs> 팬들한테 욕 먹고.
네.
예.
근데 투수가 진짜 기분 나쁜 것은 홈런 치고 그 세리머니를 과하게 할 때잖아요.
사실은요, 뭐 그런 거는 그냥 그렇다 쳐요.
네.
상관이 없는데 스트라이크 먹거나 파울팁이 됐을 때 아쉬운 표정을 지으면요, 굉장히 화가 나죠.
어. 아, 그런가요?
네.
네. 유격수 쪽으로 잘 맞췄습니다.
아, 잘 잡았어요.
자, 백스텝 이후에 송구까지.
야, 자, 지금의 글러브질은요, 웬만한 수준급의 프로야구 유격수, 아, 그런 수비였습니다.
네.
아, 글러브 좀 보세요.
그렇습니다. 뒤로 물러나며 핸들링을 잘 보여줬고, 일 루까지 송구도 노바운드 정확했습니다. 자, 깔끔하게 쓰리아웃이 되군요. 저희는 잠시 뒤에 칠 회 초 외인구단의 공격 이어드립니다.